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 바로 남원 춘향제가 지난 10일 7일간의 여정을 시작해 지금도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공연예술과 시민 참여가 두드러지는 남원 춘향제는 전국 관광객들을 끌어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 바가지 춘향제라 불릴 만큼 큰 오점을 남겼던 만큼 올해는 요리 전문가 백종원 씨와 콜라보를 이루면서 파격 변화를 보였습니다. 박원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10일 90년을 훌쩍 넘긴 남원 춘향제가 춘향제향을 시작으로 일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춘향제향은 1931년 일제 강점 시절 춘향 절개와 정신을 기리기 위해 시작된 의식입니다. 축제 행사장은 남원 광한루원과 요천을 따라 마련됐습니다. 민속공연과 서커스, 백일장 대회가 진행됐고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관광객 발길을 잡았습니다. 축제 기간 내내 한복은 일상복이 됩니다. 춘향 무도회와 한복 패션쇼, 또 대동 길놀이는 올해 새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춘향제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먹거리입니다. 요식업계의 대부인 백종원 씨와의 콜라보라는 그 파격을 시도했는데 지난해 덧씌워진 바가지 춘향제라는 오점을 털기 위해서입니다. 시민 기대는 당연했습니다.
이제 다양하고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많아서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축제거든요. 그래서 이번 춘향제 때는 더 어떤 새로운 것들이 있을까 너무 기대돼요.
축제에 참여한 시민과 관광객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다른 축제의 바가지 요금과 비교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다른 축제, 지역 축제 같은 데 가면 이런 음식 가격이 너무 비싸서 좀 기분이 상하거나 할 때가 많은데 여기 왔는데 뭐 가격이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서 맛도 있고 그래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또 바가지 쓰는 기분 안 들고.
작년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좀 약간 바가지 요금 같았는데 이번 연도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또 이렇게 합리적으로 쉽게 먹고 또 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판매하는 남원 시민들의 자긍심도 높아졌습니다.
네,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다시 인식도 많이 변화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좋은 경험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좋은 추억을 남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대부분 음식은 10,000원을 넘지 않았습니다. 바가지 요금과 원산지 표시 위반을 감시하는 축제와 남원시 관계자들 모습도 축제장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오랜 전통과 역사 그리고 서사를 간직한 남원 춘향제. 혁신을 통해 옛 명성을 지키려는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춘향제는 오늘 16일까지 이어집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